안녕하세요. 정보알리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소중한 돈이 조용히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혹시 매달 국민연금 보험료를 성실하게 내고 계시죠? 그런데 말입니다. 그동안 내지 않아도 될 돈을 낸 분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무려 1조 5천억 원입니다. 지난 5년 반 동안 잘못 거둔 국민연금 보험료가 말이죠. 더 큰 문제는 이 돈의 상당 부분이 주인을 찾지 못한 채 그냥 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과다하게 낸 돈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돈을 다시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국민연금 과납 환급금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환급 대상자인지 확인하는 방법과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그리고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시효까지 모두 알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좋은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규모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5년 6개월 동안 잘못 거둔 국민연금 보험료가 정확히 1조 5,410억 원입니다. 건수로는 198만 4천 건이나 됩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거의 200만 명에 가까운 분들이 과다하게 보험료를 낸 겁니다. 여기서 궁금하실 겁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생긴 걸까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보험료가 이중으로 청구된 경우입니다. 같은 달에 보험료를 두 번 낸 경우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두 번째는 행정적 착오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아버님, 어머님께서 직장을 그만두셔서 자격상실 신고를 했는데도 이미 낸 보험료를 조정하지 않아서 더 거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소득이 줄어서 변경 신고를 했는데 이전 금액으로 계속 청구된 경우도 있고요. 납부 예외 대상이 됐는데도 계속 보험료가 나간 경우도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게 매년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2020년에는 과납액이 2,800억 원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2024년에는 무려 3,900억 원까지 늘어났습니다. 올해 상반기만 해도 23만 4천 건, 금액으로는 1,500억 원이 잘못 거둬졌습니다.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얘기를 해야겠습니다. 이렇게 잘못 거둔 돈이 모두 다 돌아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환급금에는 소멸시효라는 게 있습니다. 발생한 날부터 딱 5년입니다. 5년 안에 신청하지 않으면 그 돈은 영영 돌려받을 수 없습니다. 실제로 2020년에 과납된 5천 건은 시효 만료로 결국 지급되지 못했습니다. 지금까지 주인을 찾지 못한 미환급금만 해도 704억 원이나 됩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의 돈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물론 국민연금공단에서도 안내는 하고 있습니다. 최근 5년 반 동안 우편과 문자 메시지를 468만 건 넘게 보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안내 비용만 해도 18억 8천만 원이 들어갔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환급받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기서 잠깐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여보세요, 김영수 씨 맞으시죠? 네, 맞는데요. 어디시죠? 국민연금공단입니다. 과납하신 보험료 환급금이 있으셔서 연락드렸습니다. 과납요? 저 매달 꼬박꼬박 내는데 무슨 말씀이세요? 2022년 5월에 소득이 줄어서 신고하셨잖아요. 그런데 그 전 금액으로 3개월간 더 나간 게 있어서요. 환급금이 87만 원입니다. 아니, 그런 돈이 있었어요? 근데 왜 이제야 알려주시는 거예요? 안내문을 보내드렸는데 못 받으셨나 봅니다. 지금이라도 확인하셔서 다행입니다. 다만 발생일로부터 5년이 지나면 시효가 만료돼서요. 지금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 김영수 씨는 그날 바로 환급 신청을 했고 2주 후에 87만 원을 돌려받으셨습니다. 만약 전화를 못 받았거나 우편물을 놓쳤다면 어땠을까요? 87만 원이 그냥 사라질 뻔했던 겁니다. 저도 실제로 확인해 봤습니다. 그랬더니 무려 103만 원이 환급 대상으로 나왔습니다. 물론 제가 당연히 받아야 할 돈이지만 몰랐다면 못 받았을 돈입니다. 마치 땅에서 돈을 주운 기분이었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더 유익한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본인이 환급 대상자인지 확인하는 겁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검색창에 국민연금이라고 치시면 바로 나옵니다. 홈페이지에서 과납환급금 조회라는 메뉴를 찾으시면 됩니다. 거기서 조회하기를 누르면 본인 인증을 하게 되는데요. 공동인증서나 간편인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역이 쫙 나옵니다. 두 번째, 인터넷이 어려우신 분들은 전화로도 가능합니다. 국민연금 고객센터 전화번호는 1355번입니다. 전화하셔서 과납환급금 확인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상담원이 친절하게 확인해드리고 환급 절차도 안내해드립니다. 본인 확인을 위해 주민등록번호 뒷자리 필요하니까 미리 준비하세요. 세 번째, 예전에 안내문을 받으셨는데 미뤄두신 분 계시죠? 지금 바로 찾아서 신청하세요.
5년 시효가 지나면 그 돈은 정말 못 받습니다. 한 푼도 안 돌아옵니다. 네 번째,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직접 방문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괜히 헛걸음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저는 먼저 전화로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환급 대상이라는 걸 확인하신 후에 방문하시면 됩니다. 그때 계좌번호 적힌 통장이나 신분증 꼭 챙겨가세요. 그래야 절차가 빨리 진행됩니다. 환급금은 신청하신 후 보통 2주에서 한 달 안에 계좌로 입금됩니다. 생각보다 빠르죠? 그러니까 확인만 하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난 5년 반 동안 잘못 거둔 국민연금 보험료가 1조 5,410억 원입니다. 올해만 해도 1,500억 원이 넘게 잘못 거둬졌습니다. 환급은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자동으로 돌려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소멸시효가 5년입니다. 5년이 지나면 아무리 내 돈이어도 못 받습니다. 지금도 미환급금이 704억 원이나 쌓여 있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이건 여러분의 소중한 돈입니다. 땀 흘려 일해서 번 돈이잖아요. 그 돈을 그냥 놔두실 건가요? 오늘 영상 보신 후에 꼭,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10분만 투자하시면 수십만 원, 많게는 100만 원 넘게 돌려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혹시 저처럼 환급을 받으셨다면 댓글로 경험도 공유해주세요. 저도 확인했더니 얼마 나왔어요 라고 알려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주변 지인분들께도 카카오톡이나 밴드로 꼭 공유해주세요. 함께 챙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족, 친구, 이웃 모두가 마땅히 받아야 할 돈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중요한 소식이 나오면 저희 채널에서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노후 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 놓치면 손해보는 정보들을 계속 알려드릴게요. 오늘 내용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